아름답게 물든 가을, 한국의 정취를 느끼고 싶다면 도심 속 자전거 여행을 떠나보세요. 오랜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한 건물들 사이, 돌담길이 있는 골목마다 한국의 깊이 있는 정취를 만날 수 있는 곳, 서울시 사대문 코스. 그중 창덕궁부터 경복궁까지 가는 길을 안내합니다. 창덕궁 매표소 앞 서울자전거 대여소. 이곳은 현재 공사 중이기 때문에 원남동 사거리에 위치한 대여소를 이용합니다. 원남동 사거리에서 따릉이를 타고 돈화문을 지나 오른쪽 첫 골목 창덕궁로에 들어섭니다. 창덕궁 돌담길을 따라 이백오십 미터쯤 달려 왼편의 오르막길 창덕궁 일 길로 들어서면 재동초등학교 삼거리에 이릅니다. 삼거리에서 횡단보도를 건너 정면으로 보이는 북촌 오 길 오르막길에 접어듭니다. 풍경을 천천히 감상하고 싶다면 잠시 멈춰서 커피를 마시며 여유를 만끽해보는 것도 좋습니다. 송원 아트센터 앞에서 좌회전하면 옛 향기를 간직한 고즈넉한 윤보선길을 만날 수 있습니다. 그 길에는 천구백구 년 북촌의 기독교 양반들이 설립했다는 아담한 교회가 있습니다. 마음을 잔잔히 품어주는 경건한 풍경. 골목에 자리한 백 년의 역사가 손에 잡힐 듯이 가까이 느껴집니다. 가끔은 자전거를 멈춰 편안한 휴식을 즐기고 반가운 만남을 추억으로 남겨봅니다. 양쪽으로 펼쳐진 돌담 사이사이, 옛 시간을 간직한 듯 아담하고 조용한 윤보선길을 지나 담쟁이 덩굴이 가을로 물든 돌담길, 마음이 따뜻해지는 고즈넉한 풍경이 있는 곳 율곡로 삼 길로 들어섭니다. 율곡로 삼 길을 빠져나와 우회전하면 자전거를 위해 만들어진 약 일 킬로미터의 자전거 도로가 반갑게 맞이합니다. 시원한 가을바람을 맞으며 그 길을 따라가면 경복궁 광화문을 차례로 만날 수 있습니다.
만약 경복궁을 더 둘러보고 싶다면 경복궁 사거리에서 횡단보도를 건너면 됩니다. 광화문역 이 번 출구에 있는 대여소에 따릉이를 반납하고 도심 속에 살아 숨쉬는 역사를 마주하러 갑니다. 자전거를 타고 만나는 서울. 두 바퀴를 타고 돌담길이 알려주는 길을 따라가 보면 그 속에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역사와 서울의 진짜 아름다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.